도깨야, 니 도깨야?
도깨야.
진짜 도깨 아닌 것 같아. 도깨 어제 저기 없었다.
맞지? 아니 저긴 없었는데. 어떡해?
얘 어디로 갔지? 너무 추워.
야, 하고 싫어. 아, 진짜 귀엽다. 미쳤다. 진짜 너무 귀엽다. 아, 어떡해. 진짜 귀엽다. 얘 이름 뭐지? 응? 아, 가고 싶어. 근데 이게 도대체 길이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어.
야, 그러면 걔하고 들어가잖아.
응.
다시 그 문으로 나가서 해보자.
그래?
이상하게 보이겠다.
예쁘다. 아이야.
어, 어디로 간 거야?
해가, 해가 좀 질란다, 지금.
야, 그 도깨 보고 보러 가자.
도깨 찾아 삼만리. 휴먼 다, 휴먼 다큐.
여기로 갔던 것 같아.
도깨 찾아 삼만리.
여기는, 야, 여기 같아.
도깨야!
야, 여기 맞는 것 같아.
도깨 어딨어?
야, 여기 이쪽이, 이쪽.
찾고 만다, 도깨.
백 퍼센트다. 백 퍼센트 이쪽이다.
진짜?
야, 저, 저, 저 집 같은데?
아, 진, 아, 아, 어, 어, 맞아, 맞아.
야, 저 집이.
어? 봐봐, 옮긴 거 아니야?
아니, 그니까, 도깨 있다. 도깨!
어, 있다!
도깨야!
도깨야! 우리의 도깨 여기 있었어. 어?
도깨야!
두 마리야.
어제 두 마리였잖아.
근데 나 처음에 얘, 얘네랑 놀았는데? 도깨야! 도깨, 도깨, 도깨. <laughs>
누가 도깨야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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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아이고! 응, 응.
어, 얘 안 물었어, 어제.
몰라? 나, 어, 얘 계속 얘한테 있었어. 도깨 자꾸 내 발냄새 맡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야, 오늘 동족 같, 야, 오늘 동족 같이 입어가지고 애가 좀 더 날린 것 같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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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이 강아지들. <laughs> 아이, 애기들. 다리 꼬였어? 아이고, 아이고. 어? 도끼 똥 싸! <laughs> 도끼 똥 싸서 못 놀아주겠다. 아, 도끼 너무 민망하다. 똥 싸서.
얘 도순인가 얘는?
도끼 똥도 진짜 많이 싼다. 도순아.
어우.
도순이 지금 동족 같아가지고 난리다. 지금 다 빨고 난리네.
야, 나도 내 신발 핥았어.
그니까, 오.
나 어제 얘랑 놀았어. 니 어제 쟤랑 놀 때.
아, 그래? 난, 우와!
니 진짜 크지?
이거, 얘, 어, 귀여워. 도끼 날라왔다. 야, 너 똥 싸잖아. 어, 얘 저거 내 털 먹는다.
얘 자꾸 막.
우와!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도끼 너무, 너무, 얘 너무 무겁다, 얘는.
어때? 나 어제 얘랑 놀았어.
어.
안녕.
도끼 완전 귀여워.
닌 도깨랑 놀아라.
안 돼, 지금 똥 싸서 안 돼. 안 돼, 똥꼬 먹는다, 똥꼬.
괜찮다.
어이구. 왜 질투하고 있다.
니 빨리 쟤 놀아줘.
야, 니도, 니도 빨리 도끼를 놀아줘.
안녕.
진짜 귀엽다.
아. 어.
어, 어찌 다니는 거 아니야? 야, 내 폰, 내 폰 물었어. 진짜? 어이구, 헥헥거리는 거 봐라. 이렇게 날리니까 헥헥거리지.
야, 이거 봐. 이거 봐.
어? <laughs> 그치? 짝. 딴따라딴딴딴딴딴 광대 최서영. <laughs> 진짜 웃기다. 딴따라 탭댄스.
발을 찍어야지, 발을.
어떻게 해야 찍는지 스텝 원.
자, 뒤꿈치를 찍고, 앞꿈치를 찍고, 다시 앞꿈치를 찍고, 뒤꿈치.
그래서 보여주세요. <laughs> 뭐지? 끝나?
끝.
새해 복 <laughs>
많이 받으세요.
Hey, pretty baby, am I in your way? 'Cause you walked out so fast yesterday. No, I don't think you're here to stay. No, I don't think.